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주말에 치러질 유로 예선 분석을 이어서 해볼까 하는데요. 어느덧 본선 진출이 확정된 팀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했고 조별 예선 막바지에 접어든 만큼 탈락이 확정된 팀과 총력전을 펼쳐야 하는 팀으로 나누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지난번 분석에서 준비했던 조지아와 스코틀랜드의 맞대결 역시 기본적으로 조지아의 역배당 승리 쪽 접근을 예상해보았는데요. 아쉽게도 후반 추가 시간에 극적인 동점골이 터지고 비기면서 추천드렸던 플러스 핸디캡 쪽 선택지만 맞아떨어지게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두 경기도 탈락과 진출이 확정된 팀들이 있는 만큼 보다 면밀하고 세세하게 분석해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두 번째 경기인 세르비아와 불가리아의 맞대결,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세르비아입니다. 세르비아는 이번 일정에서 비기기만 해도 본선행이 확정되는 상황입니다. 다행히 마지막 경기가 홈에서 열리는 상황이고 상대도 불가리아를 만났으니 세르비아가 단두대 매치의 부담감만 줄일 수 있다면 크게 밀리는 상황 자체는 아니라고 보여졌는데요. 다만 불가리아 역시 만만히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헝가리를 상대로 2대2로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막바지의 저항이 만만치 않다는 것을 보여주기도 했고 그동안 세르비아가 불가리아를 상대로 두 골 이상을 기록한 경우는 적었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벨기에를 상대로 했을 때 중앙 싸움에서 아주 밀리지는 않았고 슈팅 개수는 오히려 벨기에보다 두 개를 더 많이 기록하는 등 공격력 자체는 아직도 건재하다는 점을 증명하기는 했습니다. 최전방의 블라호비치가 벨기에전에서 부진했다는 점이 아쉽지만 미트로비치가 나오거나 두 선수가 투톱을 형성하는 방식을 채택하므로 이러한 공격에서의 부진을 해결할 여지는 충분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불가리아입니다. 불가리아는 지난 경기에서 2대1로 헝가리를 잡아내면서 고춧가루를 뿌리는 듯 했지만 자책골로 비기게 되면서 헝가리에게 본선 진출이라는 선물을 주고 말았습니다. 그나마 불가리아가 만만치 않은 저항을 했다는 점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세르비아도 공격력에 비해서는 수비가 조금은 불안한 편이고 지난 벨기에전에서도 상대에게 빅찬스를 3개나 허용하는 등 불가리아가 나름대로 득점력에서는 기세를 이어갈 수도 있을 텐데요. 문제는 상대의 공세를 막아낼 수 있느냐가 될 전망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수비에 어처구니 없는 실수로 다잡은 승리를 놓쳤고 안토프가 36분 만에 퇴장당하면서 100%의 전력으로 나올 수도 없는 상황의 불가리아입니다. 또한 세르비아가 적어도 공격력을 투사할 상황인 것은 명백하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세르비아의 공격 전력은 유럽 내에서도 상위 클래스로 꼽히는 편이기에 이번 일정에서 결코 상대의 공세를 막아내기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다음은 양팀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세르비아는 이번 일정에서 3-4-2-1 또는 3-4-3의 포메이션을 채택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번 일정에서 비기기만 해도 본선행이 확정되는 만큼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도 있으며 경기 초반부터 공세적인 접근을 채택하며 최전방의 미트로비치와 블라호비치 등의 선수들이 기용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상대 루마니아가 수비에서의 약점이 또렷한 상황일 뿐더러 지난 경기에서 주전 센터백의 퇴장까지 동반된 만큼 허술한 상대의 뒷공간을 공략한다면 득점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것이라 보여졌습니다.
불가리아는 이번 일정에서 4-3-3의 포메이션을 채택할 전망인데요. 이제는 본선행이 진출되지 않은 만큼 선수단 내에도 어느 정도 동기부여가 없다고 보아도 무방한데요. 다만 지난 헝가리전에서 보여준 것처럼 공격력에서만큼은 위험한 장면을 어느 정도 연출했고 극단적으로 라인을 올리게 될 전망인데요. 세르비아 역시 공격에 비해 수비에서의 불안함이 없지 않은 만큼 득점에 대한 가능성은 높다고 볼 수 있지만 결국 불가리아 역시 수비에서의 약점이 상대보다 또렷한 만큼 많은 득점을 허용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해외 유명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bet365에서는 홈팀 세르비아의 승리에는 1.21의 저배당을, 무승부에는 5.50의 배당을, 원정팀 불가리아의 승리에는 17.00이라는 고배당을 부여했는데요. 부여된 배당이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이는 만큼 객관적인 전력에서의 차이가 또렷한 매치업이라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2.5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오버에는 1.75의 배당이, 언더에는 2.05의 배당이 부여되었으며 현재까지는 배당이 큰 변동을 보이지는 않고 있는 상황이며 경기 시작 직전까지 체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이라 생각되었습니다. 끝으로 이번 일정의 우선적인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일정은 세르비아가 승리를 기록하는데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물론 불안정한 수비와 불가리아의 막판 고춧가루 뿌리기를 조심해야 할 요소라 보여지지만 화력을 바탕으로 불가리아의 수비를 공략하는 방식이라면 충분히 승리할 수 있을 전망이며 애초에 세르비아가 헝가리나 벨기에 등 동일하거나 상위 전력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왔던 만큼 이번 일정은 세르비아의 승리와 핸디캡 승리 쪽 접근, 그리고 다득점까지 권장드려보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